안녕하세요. 나사용법을 들은 학생입니다. 제가 이 수업을 듣기로 마음먹은 결정적인 이유가 이 수업을 듣고 나면 나 자신에 대해서 헷갈리는 것이 없게 된다라는 문장 때문이었어요. 그리고 나에 대한 깊은 이해를 통해 나의 강점을 활용하는 방법을 배우고 싶기도 했고요. 수업을 들으면 이렇게 책 한 권이 나오는데 이게 전부 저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 찬 내용이거든요. 이런 것도 너무 재미있었고 보시면 필기가 엄청 많이 돼 있어요. 그렇게 공부를 많이 하는 만큼 얻어가는 게 많은 수업이었고 나는 어떻게 살아야 행복한 사람인지, 나에게 맞는 공부법이나 진로, 인간관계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배웠고 제일 좋았던 점은 저의 강점이랑 약점, 그리고 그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성숙해져야 되는지를 배우는 게 제일 좋았어요. 같이 교육을 들었던 분들 공통적으로 했던 말이 나중에 결혼할 사람이 생기면 이 나사용법을 꼭 듣게 해야겠다 하면서 우스갯소리로 했었는데 정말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확하고 얻어가는 것들이 많았어요.